담배에 대한 오해와 진실.
액상형 전자담배의 배출물은 수증기인가요?
액상형 전자담배 배출물은 수증기가 아닌 에어로졸입니다. 에어로졸은 공기 중에 부유하고 있는 작은 고체 및 액체 입자들을 말하는데, 액상형 전자담배의 에어로졸 안에는 일급 발암물질인 포름알데하이드, 아세트알데하이드, 프탈레이트, 중금속, 니코틴, 초미세먼지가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자담배는 냄새랑 연기가 없는데 간접 흡연의 피해가 없는 건가요?
궐련형 담배를 흡연할 때뿐만 아니라 전자담배를 사용할 경우에도 미세먼지가 배출됩니다. 특히 액상형 전자담배에서의 미세먼지 배출량이 상대적으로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흡연자로부터 약 삼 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상당 수준 낮아졌으나 약 십 미터까지도 유해물질이 확산되는 것으로 나타나 주의가 필요합니다. 흡연 및 담배 사용의 건강 폐해. 흡연은 많은 질병의 발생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폐암, 허혈성 심장질환, 만성 폐쇄성 폐질환 등과 같은 질병에 걸릴 확률을 높이고 기대 수명보다 빨리 사망할 위험을 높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흡연 관련 사망자 수는 이천십구 년 기준 오만 팔천삼십육 명으로 이는 잠실 야구장 총 수용인원 이만 육천 명에 비해 두 배 수준입니다. 또한 흡연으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경제적 비용은 십이조 천구백십삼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담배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비흡연자라면 금연을 유지하고 흡연자라면 상록수보건소 금연클리닉이 당신의 금연을 도와드리겠습니다.